드디어 열어봅시다. 정말 매매되어 있어서. 어. 잠시만. 잠시만. 아, 빡센데? 자, 하드 케이스. 어? 아. 오. 우와, 그 케이스 진짜 예쁘다. 오, 케이스 진짜 예쁘다. 되게 타치 헌터 케이스보다 사이즈가 작네. 좋다. 어, 되게 가볍다. 아, 나사. 오, 열쇠. 열쇠. 와. 음. 왜 이렇게 가벼워? 어, 왜 이렇게 가벼워? 뭐야? 이거 너무 가볍잖아. 너무 가볍잖아. 어머, strap lock이, strap lock이네? 소리를 한번 들으러 가볼까? 어, 진짜 가볍다. 확실히 body가 작으니까 진짜 가볍다. 조율하는데 줄을 어느 방향으로 돌려야 되는지 엄청 헷갈리네. 심지어 얘는 그 줄 감는 게 반대로 되어 있어가지고 얘랑 또 레드도 다르고 얘도 다르고, 아, 정신없네?
여기 이쪽 방향이 풀이구나. 오, 확실히 느낌이 엄청 다르다. 몸통이 작아가지고 이렇게 다리에 끼는 느낌이 아예 다르네? 아, 뭐지? 얘 감도가 얘보다 훨씬 좋아. <laughs> 이거, 이거 치기 너무 어려운 악기 아니야? 감도가 너무 좋은데? 에? 이, 지금 세 줄이라서 그런가? 되는, 되는 대로 그냥 소리가 나. 얘는 이거 잘 안 되거든. 와. 오, 이거 진짜 되는 대로 소리 난다. 얘는 이거 되게 안 되거든. 어, 진짜 신기하다. 에? 이거 감이 진짜 좋다. 연장이 개빡시네? 연장이 진짜 개빡시다. 감이 너무 좋다.
확실히 감이 진짜 너무 좋다. 완전 소녀소녀한, 진짜 완전 소녀소녀하네? 감이 이렇게 좋을 수가 있어? 대박이다. 이러면 연주하기 너무 힘들어지는데? 자, 아, 스트, 아, 스트랩, 스트랩. 어, 저거 들고 있다가 얘 드니까 확 무겁네. 줄을 가지고 왔나? 줄을 안 가지고 왔구나. 얘를 맡기러 가기 전에 하나로마트를 가야 되는데. 진짜 먹고 싶었던 닭발을 사러 가야 되거든. 빵 사갈까? 응, 김나초. 안 만져주니까 서운했어. 응? 어이구야, 어이구야. 얘는 항상 다리 같은 걸 이렇게 꼭 대고 있더라. 왜 그러니, 나초야? 응? 왜 항상 다리를 저렇게 대고 있어? <laughs> 간지러워. 얼굴이 너무 간지러워, 나초야. 아. 자동 급식기에서 밥은 나왔어? 여섯 시에 밥은 나왔어? 밥 먹었어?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나쁜가 봐. 어, 이거 얼굴에 뭐 묻었어. 안 그래도 못생겼는데 얼굴이라도 이렇게 좀 깔끔하게 있어야지, 나초. 와, 털 빠진 거 봐라. 미치겠다, 진짜. <gasps> 지금 보이나, 이게? 이러면 더 안 보이지? 이게 보이나, 지금? 내, 내 티셔츠가 보이나, 지금? 이것이 현실입니다. 어, 얼굴이 너무 간지럽다. 어, 미치겠네. 얼굴 너무 간지럽다. 얼굴이 문댔더니. 어쨌든 이렇게 오늘 휴가가 끝나고 연습실에 갔다가 너무너무 피곤해가지고 일단 집에 일찍 왔고요. 먹을 거가 집에 많아가지고 닭발은 주말에 해먹고 사온 빵은 밥 먹고 디저트로 당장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공연 가는 것도 의상이랑 연습을 해야 돼가지고 김나초! 아, 얼굴이 너무 간지럽다. 아, 미치겠다. 아, 얼굴이 너무 간지럽네, 나초야. 아, 김나초 털 빗어주고 세수 빨리 해야겠다. 맥주. 이삿짐 정리를 한다고. 이 집이 개판입니다. 이 집이 개판이니까 내 집은 얼마나 개판이겠어. 아무튼 큰일 났고요. 공연 가봅시다. 와, 되게 긴장이 되네, 갑자기 이렇게 보니까.
이미 실장님이 한 바가지 얘기하셨어요.
와.
그래서 그랬던 거구나라는 게 이제 명확하게 어렸을 때는.
오, 젤리 원플 원.
보너스.
얘 정체는 뭘까? 얘 쿠키, 쿠키 몬스터 맞는 것 같은데 쿠키 물고 있어.
여기저기 도네 같은데 보니까 주사위가 그러니까 이제, 이제 빨리 내가 사인.
잠시만 김나주, 잠시만 잠시만 그냥 아이스크림 좀 넣고. 나 지금 아이스크림 엄청 많이 사와가지고 닭발을 먹을 거야. 닭발을 꺼내놓고. 김나초, 김나초. 어이구. 어이구. 응? 으이. 어이. 어이구. 사실 나초는 뭐랄까, 그 내가 좋아서 지금 이러는 게 아니라 그 나초가 하루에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아야 되는 그 시간이 있어. 지금 그 시간을 얘는 채워야 돼. 그래서 이게 굳이 나라서 이러는 게 아니라 누구든지 사람만 있으면은 관종이라서 그래. 김나초 관종이지? 우리 나초는 나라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람한테 이렇게 관심을 받아야 되는 아주 관종 고양이입니다. 나초야, 오늘 너무, 언니 너무 공연하면서 기절하는 줄 알았어. 오늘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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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웠어. 또 물이 이렇게 또 들어버렸네. 나초야! 또 이제 주말이니까 아, 이번 주말에 아주 할 게 많아요. 이삿짐을 싸서 일단 한번 옮겨야 되고, 또 언니랑 또 주말에 지금 날씨가 좋아서 이번 주 밖에는 시간이 또 없어가지고 아무튼 이번 주말에 놀러를 갈 거지롱. 음, 그래도 또 잘 안겨있노. 관심 받아서 기분 좋거든. 그치, 나짜? 나초 포즈 졸라 웃기다. 또 사진, 또 동영상 찍는다니까 또. 응? <laughs> 진짜 웃긴 고양이네 이거. 김나초.
이뻐. <laughs> 야, 너 지금 발털 잘라야겠다, 다추야. 응? 가. 가. 아우, 김나추 털이. 아우, 김나추 털이 진짜. 아우. 아, 오늘 지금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빨리 수분 보충을 해줘야겠어. 물을 왕창 마시고 닭발 먹어야지.